일로와! 야! 야, 일로와! 일로 오라고!
야, 술래 전용이잖아, 이거.
아니야, 둘 다야. 야! 빨리 오라고! 여기 한 개씩만 챙겨가. 어. 자, 갑바 입고. 자, 1분 쓰세요.
알았어.
채팅창으로요.
몇 초까지 세?
60초요.
알았어.
여기에 숨겨진 템도 있으니까 잘 찾아보시라고요.
나.
아직이에요. 잠깐만요.
아, 숫자 세고 있을게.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아무데나요.
알았어.
자, 쓰십시오. 왜 나가십니까? 전사님! 그래요, 빨리 들어오세요.
60, 59.
뜨는데요. 우리 전파가 약한가 봐요. 다시 저쪽으로 갑시다. 전파가 약해서 그래요.
저 1번 마크여서 그래요.
1번 마크로 하면 어떡해요?
아, 그렇군요. 마크로 들어왔습니다, 아직.
헛!
안심적으로 그거 쓰지 않도록 합시다.
안 쓸게요. 안 쓸게요.
저 아직 덜 했는데? 아직 그 숫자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숫자를 멈춰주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46이다.
네.
50으로 합시다. 나 갑바도 안 입었습니다.
안 돼.
갑바 안 입었는데,
60초까지 얼마나 세기 힘든데.
아, 50.
아니, 45부터 계속할 거야.
아우레.
타임은 시작됩니다.
난 죽이고 먼저.
그냥 끌게요, 일단은. 아이, 물약을 다 끄고요.
야, 이거 상대 45, 44, 43, 42, 아, 잠깐만, 42,
난 투만 수가 있습니다.
저 야간투시만 뿌릴게요.
41, 40,
근데 거미줄 있다고 금색이 없습니다.
네?
그 거미줄 있다고 그 캐는 거 없습니다.
39, 38,
그 거미줄.
근데 여기서 숨겨진 템이 있습니다.
37, 36, 아, 37, 36,
진짜요?
나 날아서 이동할래. 귀찮다.
35,
어디로 갈까나? 어느 스테이지로 갈까?
34, 33, 32, 31, 30,
아!
왜 나옵니까?
29, 28, 27,
아니야, 나 가기 귀찮아.
아, 저도 날개 쓸래요.
그거 시간 10초 전에는 날개 꺼야 됩니다.
26,
네.
25, 24,
어, 여기 계시네. 아, 왜 모자만 썼어요? 풀세트 입어야죠.
아, 나 그냥 모자만 쓰게.
네.
25, 24,
근데 푸르메님 어디 계시지?
아, 그 장소.
23, 22,
그 어디지? 미로 어디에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미로
21,
저 다시 갈게요.
어디에요?
20,
뛰어야 돼!
19, 18, 17, 16, 15, 14, 10, 아이고, 13, 12, 11,
튀어야 돼. 11, 16, 15, 14, 13.
나뭇잎으로 된 거 그거 있잖아요.
10,
그 미로 어디에요?
그건 님이 쳐주셔야죠.
9, 8, 7, 6,
자, 이제 내려오셔야 됩니다. 땅에서 내려오셔야 됩니다. 땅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이제.
예.
5, 4, 3, 2, 1.
지금 찾았는데.
자, 이제 잡으시죠. 자, 이제 모두에게 혐오를 가려주세요!
과연 누가 찾을까? 그게 문제군요.
푸르메님이 내 가까이에 있다. 푸르메님. <laughs>
놀래키려고 이렇게 숨었나?
푸르메님, 왜 이렇게 이름표가 없으시지?
그러니까요.
튀어야겠다, 나. 웅크리기 쓰고 튀기. 용암에 타고 계신다.
아니, 스무 때문에 벽에 끼었어요.
아니, 스모를 왜 쓰십니까, 그러니까.
스무가 즐거워.
이 스모 뭐야, 이거! <laughs> 진짜 스모 썼어요?
진짜요?
아, 스모 쓰시지 마시죠. 그거 한 칸짜리로 말고 여무빙이랑요, 그 그래버 허락할게요.
와.
그것만 허락할게요.
아, 그럼 난 곡괭이요.
전 누가 와서 그냥 아이템으로 맞출게요.
저기, 잠시만요. 저 끼었는데요, 저기.
수고해요.
아니, 저 잠깐만. 저 다이아 곡괭이 좀 주문할게요.
왜요?
아, 저 끼었다고 봐봐. 나 여기 끼었다고, 지금. 푸르메님 바로 내 옆에 있었단 말이야. 아, 렉 걸려. 아, 그래.
야, 아침으로 만들어.
아침으로 만들었어.
근데 왜 아침이 아닌데?
아, 그래?
응.
됐어?
그래.
와, 스모의 클래스.
<coughs> 스무 때문에 어떤 친구가 깜말에서 바지에 오줌 쌌다는 사실.
누굽니까?
<laughs> 어,
스모 좀 살짝 쏴!
그것은 바로 누구일까요?
푸르메님! 푸르메님 이쪽으로 좀!
어디 있니? 어! 잠깐만. 연표가 떴어!
네! 안 돼! 튀어! 예, 예. 전사님 튀세요, 빨리.
잠깐만, 잠깐만.
전사님 아까 철미로 있다 했는데.
에?
아까 철미로 있다며요.
아, 나뭇잎.
어? 거기 계시네. 그거 뭐더라, 뭐지? 그거.
말해주지 마십시오.
네. 저 어디 있는지 압니다!
들킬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물소리?
힌트 거의 줬긴 했습니다. 근데
인정각. 어딨나? 너 유광 있는 쪽으로 한번 가봐야지.
또 이름표 보여줬습니다. 또.
유광아, 어딨니?
근데 날개 쓰기 없습니다. 거리 뭐 그러는 거 아닌가?
응.
이름표가 안 보여서 모르겠는데 거리 뭔지.
야, 유광아.
어?
유광아. 유광아! 유광아!
<laughs>
유광아, 우리 만났어.
그래.
나 튈게.
나도 같이 가자.
나 튀었어, 이미.
어디 있대?
나 이미 튀었어, 다른 곳으로.
날개 썼지?
아니, 바로 옆에 풀숲 미로가 있잖니.
그렇군요.
나 그쪽으로 지금 프리게고 도망.
근데 저 BJ 전인데요. 응.
그렇군요, BJ 전사님. 전사님, 저 살려줘요! 푸르메님이 바로 제 옆에 있어요, 푸르메님이. 푸르메님이 지금 유광님의 근처에 있습니다. 아니, 푸르메님 지금 전사님의 근처에 있습니다. 나 지금 푸르메님의, 나 지금 아까 그 감옥에 있는 데에서 지금 도망치고 있습니다. 아까 감옥에서 푸르메님을 봤거든요.
아,
저기 푸르메님 계시다. 저 근데 저 누가 때려가지고 저 위로 날아갔어요.
난 때렸어요. 자, 때렸습니다.
나 힌트 줄까? 나 철미로에 있다.
아, 어디 있는지 안다.
야, 유광, 아니, 전사님도 위치는 가르쳐 주셔야죠.
아, 그 대신 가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근처에 있는 걸 말하겠습니다.
진실되게. 아, 말해야죠. 근처, 어? 제 예상으로는 철미로 바로 옆에인 것 같은데?
야, 잠깐, 너 철미로 없는데?
있는데요, 저?
없잖아, 있어.
나 있는데, 진짜 있는데, 철미로에.
<laughs> 맞아.
내가 철미로 봤는데 왜?
맞죠?
안녕.
있잖아요. 저도 왔는데.
아우, 미안. 이겼어.
그렇군요.
여보세요? 나중에. 나중에 놀게. 제가 지금 어디 가 있어서.
너 누구랑 놀려고?
아빠 나중에 5시 정도에. 다시 들어오세요.
그렇군요.
너 누구랑 얘기한 거야? 여자였던데.
아닌데, 남잔데. 시영이 동생인데.
이시영 동생요?
김시영.
아, 김시영. 이시영.
푸르메님 들어오셨어요?
잠깐만. 나중에 할 몇 좀 해놨다.
아, 그래.
난 준비 다 됐습니다.
야, 엉클이게!
너네들 오늘 저대다.
야, 푸르메님 바로 우리 앞에 있다고! 뛰어! 여기 철미로 있어.
어?
뛰어.
튕겼는데?
튀어. 푸르메! 푸르메님이 오고 있어! 빨리 도망쳐!
야, 그거 왜 뺏어?
자,
야, 그게 내 폰에 충전이 잘 되는 거라.
도망쳐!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빨리 빨리! 아, 네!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빨리 가!
네가 먼저 가. 나는 나중에 천천히 가겠다.
알았어, 빨리 갈게. 나 천천히. 철민으로 해서 빠져나가야 돼.
응.
나 따라오고 야, 포션 먹지 마라!
니는
아, 나 끌 건데? 나 껐는데? 뭔 솔?
나 투명했던데? 봤는데?
뭔 솔?
니 투명하던데? 어?
뭔 솔?
봤네?
아니, 투명 뭐, 아니, 니 폰의 일시적인 렉 때문에 그럴 거야.
아, 그래?
니 빨리 투명화 삭제해라.
어, 알았어. 한번 쳐보세요.
근데 푸르메님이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헉! 저 푸르메님이네.
어, 우유가 삭제.
너 어딨어? 난 이한테 잠깐만 추적 좀 할게.
가까이 보고 있잖아요, 저.
아, 빨리 투명화 먹자. 아니, 우유 먹어. 너 왜 나가니?
나가지는데?
왜 그렇게 투명화를 써가지고 그냥.
철미로.
아우, 렉.
찾았다. 아까 누구의 이름표를 봤습니다.
아, 유광님이다.
나 이거 안 울려.
맥스야, 너 거도 봤다.
아, 이거 안 울려, 진짜.
난
근데 내 거, 난 지금 수리하고 있는데.
야, 누가 내 이름 말해가지고 나 이거 안 울려.
니네. 아, 야, 시간, 아, 날씨 바꿔라.
어?
여기다!
덤벼!
제야!
덤벼! 덤벼! 덤벼!
아!
덤벼! 덤벼!
아!
덤벼!
안 돼!
맥스, 너는 살려줄 테니까 날 도와라. <laughs>
안 돼!
덤벼!
맥스, 니 닉네임도 보인다.
나야!
꺼져라.
도와준다며! 뛰어!
아야.
나야. 아!
야, 뒤에서 공격해, 뒤에 공격해. 누가 하면 살아야 해. 야, 빨리 도망가. 내가 죽이고 있을게.
<laughs> 뛰어!
<laughs> 아, 밀어줘, 밀어줘.
아니, 왜 투명화서 투명화 벗고 해야 되니?
아, 진짜? 잠시만. 멈춰봐.
잠시만 없어. <laughs> 네가 투명한 잘못이야. 아, 봐주세요, 봐주세요, 봐주세요.
고마워. <laughs>
반격인가요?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니 죽어, 씨.
야! 야! 아, 나는, 야, 이거 왜?
와검 되면 안 된다.
아, 솔직히. 아, 잠시만. 아니, 아니야, 씨.
아,
둘에 덤비면 뭔데?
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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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봐봐.
아, 니 덤비면 뭔데?
술래잖아, 나. 나 술래다.
아니, 나 니 때려.
덤벼, 우리 둘이.
아, 네.
우리 둘이.
정말.
야, 맥스 자식.
아!
너랑 나랑! 야, 이 땅이야, 이.
내가 술래를 죽이겠다.
아, 나.
야!
근데 술래가.
쏘펄! 오케이. 다시. 야, 푸르메님 술래. 아니, 그거, 전사님 술래.
왜?
팀킬을 했기 때문에.
없애면 되지.
아니, 팀킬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사님 술래.
TP 좀.
어미야.
아, TP. 나 자살.
전사님 술래 처음부터.
나 자살.
아, 뭐하냐고, 그러니까.
자살.
저기 봐. 하라라 하라라.
야, 그러면 일단은 푸르메님 먼저 죽일래. 유광님, 아니, 저 그거 전사님이 술래. 아, 내 이름도 밝힐래, 그냥. 저는 진짜 이름은 김영재입니다.
아, 수고요.
안 찍는데?
난 찍고 있는데.
안 찍고 있는데. 아, 그럼 내 이름 말지 않나?
야! BJ 전사님.
어.
BJ 전사님, 70초 쓰세요.
네. 1, 2, 3, 4, 5.
아, 채팅창으로 너무 빠르게 하지 말고.
아, 저는 못해요, 솔직히.
야, 나 70까지 했다.
채팅창. 아, 70.
아, 딱 70밖에 안 세웠습니다.
뭐하냐.
60.
만약 유광님이 그거 장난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도 칼이 있을 겁니다.
야, 맥스야, 나 너랑 가까워.
그래?
어.
아프다, 나는.
야, 너 어디야?
나 지금 그림 석상 있는데. 야, 우리 투명한 쓰자. 투명한만 쓰자. 그런 다음에 다이아갑발 입고 있는 거야. 콜?